아니요, 지금 주시면 안 돼요. 지금 주시면 안 돼요.
예.
나중에 애들 다 오면 센터 애들 만나서. 네, 지금 주시면 안 돼요. 잠깐만 조금 이따 할게요. 네, 센터 다른 센터랑 다 오고 인원 다 확인하고 죄송해요.
다, 다녀오세요.
조금 이따 할게요.
예. 네, 보고 있을게.
선생님 죄송해요.
<laughs>
센터가 다 오고 나면 하는 게 맞아요. 네.
저분은 지역구 관리 참 잘하시네요.
네.
여러분, 정말 오늘 여러분들 마음껏 즐기시고 또 행복하게 오늘 멋진 날 되시길 바라고, 오늘도 선생님들과 또 우리 금미진 회장님, 또 원장님, 우리 센터장님들 전부 오늘 또 양산시에서도 많이 도와주시고 경품도 많이 있어요. 경품도 장기자랑하고 또 추첨하고 이렇게 해서 경품도 많이 받으시고, 아, 여러분들 오늘 여러분들 꿈을 또 여러분들 평소에 생각하던 그런 희망도 마음껏 펼치고 여러분들의 앞날에 큰 행복이 또 여러분들 앞에 앞날에 큰 성공이 있으시기를 간절하게 여러분께 바랍니다. 여러분 오늘 즐거운 날 되세요. 반갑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축하드립니다. 축하합니다. 감사합니다. 축하드립니다. 네, 오늘 선생님들도 축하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